이상해지잖아. 뭐? 말을 잘라줄게.
조금씩 자르면 더 잘 잘릴걸? 수연이도 한번 해볼까?
응.
응. 서아가 수연이 좀 빌려줘.
누나 거만 자르고 엄마.
음.
아빠가 누나 거만 자르고.
음.
엄마 거는 아빠가 잘라줬다.
아니, 면이 딱딱해졌어요? 서아 딱딱해졌어?
아니?
어? 수연이 거 왜 이렇게 딱딱해?
원래 그런 거야. 따뜻해. 따뜻해.
그래? 말랑말랑한 것도 있어?
허요? 허요, 허요.
호로록 호로록?
노란색.
노란색은 어디 갔어?
난 노란색 있고, 빨간색 있고, 난 그다음에 연두색이 말랑말랑해 만들.
어, 연두색은 아직 말랑말랑해? 수연이도 만져봐. 아직 말랑말랑하다.
이게 말랑말랑. 이것도 말랑말랑해.
말랑 말랑.
이거 이거 야, 나 딸려고 했다.